BMW 오 시리즈 페이스리프트의 위장막과 예상도가 쏟아집니다. 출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full change급 변화를 맞이하게 됐는데요. 현행 오너들까지 충격에 빠지게 만든 디자인과 새로운 실내 구성은 어떻게 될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Cause, cause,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현재 BMW는 올 일월에서 오월간 삼만 천칠백이십칠 대를 팔며 수입차 판매 이 위 벤츠를 약 오천 대까지 따돌린 상황입니다. 그 판매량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오 시리즈는 무려 구천칠백삼 대를 팔아 웬만한 국산차급 물량을 보여주는데요. 현행 오 시리즈는 국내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첫 출시했기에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준 일 년 십 개월 정도 돼 아직까진 새 차 느낌이 나는데 이런 시기에 오 시리즈의 full change급 페이스리프트가 드러나버린 것입니다. 호불호가 극한으로 갈리는 디자인이 역시 적용돼 버렸는데 최근 아이엑스 쓰리를 통해 그 양산형 인테리어까지 공개된 상태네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디테일이 선명하게 드러난 위장막과 예상도를 보면 새로운 아일랜드 타입 후드와 BMW의 차세대 디자인 노이어 클래스까지 입은 걸 확인할 수 있으며 이 얼굴은 테스트 중인 full change 삼 시리즈와 차세대 아이엑스 쓰리 등 모든 라인업에 적용을 앞뒀습니다. 아이엑스 쓰리의 위장막 영상에서 사선으로 그어진 양산형 헤드램프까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에스유브이 라인업의 그릴은 따로 분리돼 클래식한 세로형 디자인을 엿볼 수 있지만 오 시리즈에선 그릴 테두리 같은 것이 따로 포착되진 않습니다. 최근 공개된 Vision Driving Experience 컨셉트와 비슷한 그릴부가 따로 구분되지 않은 디자인이 예상되는데 차체와 하나가 된 kidney 그릴을 통해 깔끔한 맛은 강하겠네요. 측면부는 거대한 변화까진 기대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대부분 철판이기 때문이기에 유사 fastback 타입의 roofline과 길게 뻗은 후드는 그대로일 것 같고 변화가 있다면 역시 새로운 휠의 등장과 사이드 스커트의 변화 정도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오 시리즈의 사이드 스커트는 검게 칠해져 차체가 얇아 보이게 착시를 만들고 오직 엠 파이브에서만 바디 컬러로 칠해졌는데 제네시스 지브이육십 페이스리프트가 그랬듯 오 시리즈도 차체 하단부를 바디 컬러로 변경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애초에 이 검은 하단부를 만든 이유가 바닥에 배터리를 깔아야 하는 아이 파이브와 차체를 공유하기 때문이고 덕분에 차체가 껑충해져서인데 과연 페리에선 변화가 있을지 궁금하네요. 후면부 역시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위장막 사진을 보면 램프박스의 형상 자체는 변하지 않았기에 내부 그래픽의 변화를 예상할 수 있는데요. 노이어 클라세 스타일엔 세로줄 그래픽이 들어가 클래식한 맛까지 함께 보여줄 것으로 점쳐지죠. 아예 새롭게 디자인된 삼 시리즈 full change의 경우 concept car처럼 완전히 위로 올라간 tail lamp가 보이는데 이런 올려치기 스타일은 호불호가 좀 갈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때 보이나요?
여기 모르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 아정당은 지원금 설치 당일 즉시 입금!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둔 지원금 당연히 챙기셔야죠. 카드까지 최대 혜택 받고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까지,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두 번째 특징, 실내입니다. 직사각형 스크린이 붙은 현행 BMW의 실내는 이천이십일 년 나온 아이엑스부터 시작돼 벌써 오 년차가 됐고 이 페이스리프트 오 시리즈가 나올 때쯤엔 나이를 더 먹은 상태일 텐데요. 이번 오 시리즈 페리에선 Panoramic i Driving System과 BMW 오엑스엑스의 적용이 확정적이며 최근 공개된 아이엑스 쓰리의 test car 영상에서 완전히 드러난 바 있습니다. trim에 따라 상단에도 스포크가 달린 유기적인 느낌의 독특한 steering wheel과 마름모꼴의 중앙 터치 스크린으로 차량을 조작하는데요. steering wheel의 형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전통적인 클러스터가 이제 사라졌으며 대시보드 끝단에 길다란 panoramic 스크린과 거대한 에이치유디를 통해 속도계를 비롯한 각종 정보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이 panoramic 스크린엔 사용자가 지정하는 스물두 종의 위젯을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는데 BMW 측은 화면을 키우기만 하는 건 답이 아니다. 운전자와 도로 간의 연결을 유지해야 한다 말하며 이런 독특한 구성을 내세웠죠. 이 panoramic 스크린 덕에 주행 중 시선 이동이 최소화돼 안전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현행 모델들의 실내를 장식하는 화려한 interaction bar의 경우 멋지다는 의견도 있지만 고급미가 없다, 밤중에 창문이 비친다는 비판적 의견도 많아 아무래도 삭제되거나 축소될 것이란 의견이 중론이네요. 세 번째, 제원입니다. 이 리터 twin power 사 기통은 기존과 같은 이백오십오 마력 수준을 발휘할 것으로 보이지만 오사공 아이의 삼 리터 직렬 육 기통 엔진은 삼백구십삼 마력까지 상승을 점치는데요. 순수 육 기통인 오사공 아이는 국내엔 없지만 같은 육 기통의 오공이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의 경우 지금의 사백팔십구 마력을 뛰어넘어 오백 마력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백만 원 단위의 가격 상승을 점치는 신형 오 시리즈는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 공개를 예상하고 있으며 신형 엠 파이브는 빠르면 이천이십칠 년 말, 대체로는 이천이십팔 년 상반기 공개를 점치고 있는데요. 이 예상이 맞다면 글로벌 공개일 기준 오 시리즈는 약 사 년, 엠 파이브는 약 삼 년 반 만에 페리가 등장할 예정입니다. 시기상 말도 안 되게 빠르다 정도는 아니지만 문제는 이 대대적 변경이 벌써부터 포착돼버렸다는 점인데요. 지금 오 시리즈 사는 분들은 조금 김이 빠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이 정도 변화라면 오 시리즈의 지갑이 열릴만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잠깐만요. 비피디 오토에선 차만 사도 프리미엄 썬팅, 유리막 코팅, 피피에프까지 전부 무상시공. 삼십육만 유튜브 비피디라 믿을 수 있으니까 상담만 받아도 매달 수십만 원 절약할 수 있습니다. 비교 견적, 조건 컨설팅, 차종 추천까지 전화 한 통이면 끝! 자동차 살 땐 비피디 오토 꼭 기억해주세요.